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 당신 거 안 샀네. 샀는데 추천 13개만 되네요. 400개 안 되는 줄.
명령은 내가 내린다.
탑이 헤카림이라. 탑 헤카림입니다. 헤카림.
녹사스가 우뚝 서리라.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성민이 별풍선 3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thank you 합니다.
비겁한 자에게 관용은 없다.
예, 여기다 와다 박을 거예요. 아, 성민이 또 벌써 2개 또 감사합니다.
난 멈추지 않는다.
설마? 가나연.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공격력 86. 이 늑대 먹을 것 같은데? 아, 성민이 별풍선 1개 3일 카운터!
힘보다 중요한 게 어딨나?
카운트! 감사합니다. 카운트 고마워요. 안 써도 돼요. 카운트까지만.
실수하지 마라.
얘 안 먹는데? 헐. 성민이 별풍선 18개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후퇴란 없다.
1월 18. 뜬뜬뜬뜬뜬.
길을 내라.
예, 헤카림이 왜 정글 안 먹지? 텔포 안 들었나? 텔포 들었는데. 되게 살인다.
놈들의 약점을 이용하라. 녹사스가 우뚝 서리라. 감히 내게 대적하고 무사할 것 같나?
퍼스트 블러드.
비겁한 자에게 관용은 없다.
적 더블 킬.
실수하지 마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명령은 내가 내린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뭐야. 아, 마우스 돌아갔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씨.
내 손에 죽어라.
킬각인데.
경계하라.
노플.
적을 처치했습니다.
후퇴란 없다.
진작에 따는 건데 실수를 해서 마우스 때문에 아쉽네요.
힘보다 중요한 게 어딨네?
아, 근데 진짜 졸리다. 큰일 났는데. <laughs> 다리우스 진짜 잘하는 거 아니면 이렇게 딜 계산하는 다리우스 못 만나볼걸? 상대. 지가 죽을지 어떻게 알아. 이거는 이 딜 계산은 다이아에서도 저런 사람 많아. 어차피 죽는데 플레이 쓰는 사람 많아요. 헤카림 못하는 게 아니야. 그냥 다리우스란 챔프를 잘 안 만나봐서 그런 거야.
난 멈추지 않는다.
그런 거일 거야. 다리우스 하는 사람이 적으니까.
내 목표는 명확하지. 압도적인 힘으로.
헤카림 멍 때리네.
대적할 자 없는 이 힘. 후퇴란 없다.
잭스 오면 더블 킬인데.
학살 중입니다.
힘보다 중요한 게 어딨네?
아이고.
녹서스가 우뚝 서리라.
야, 한 손으로 해야겠다. 아, 너무 졸리다. 턱 깨고 있어요, 지금. 졸려가지고.
비겁한 자에게 관용은 없다. 난 멈추지 않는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왜 안 돼? 에이씨.
명령은 내가 내린다.
이거 키보드를 눌러야 되는구나. 바뀌었나 본데?
내 목표는 명확하지.
마우스로 클릭 안 되네? 안 되네.
경계하도록.
바뀌었구나.
실수하지 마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를 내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레드 있겠다.
난 멈추지 않는다.
아닌가? 잭사가 먹었으려나? 아씨. 타이밍이 안 좋네.
내 목표는 명확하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으아!
명령은 내가 내린다. 경계하도록.
녹서스가 우뚝 서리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프예요.
실수하지 마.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프예요, 너프.
적을 처치했습니다.
되게 세다. 그래, 쉬바나.
길을 내라.
킬 누가 먹었지? 헤카림. 킬 헤카림 먹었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진정한 힘을 목도하라.
아, 진짜 졸리다. 아, 미치겠는데? 얘들아, 안 졸리게끔 해줘봐. 무서운 얘기를 하든가.
힘보다 중요한 게 어딨나?
저 밤새고 아침 방송하는 거예요. 지금 들어오신 분들은 모르죠? 저 밤새고 방송하고 있어.
비겁한 자에게 관용은 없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후퇴란 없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군입대 디데이. <laughs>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자에게 관용은 없다.
희한하게 이기네. 다리엠 리메이크 날짜는 모르겠어요. 유튜브 확인하시면은 리메이크 소식에 관한 이제 영상을 보일 수 있어요.
난 멈추지 않는다.
다리우스 1위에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추천 500개까지 55개 남았다. 55개 부탁드려요. 시청자분들 50개, 40개. 추천과 즐겨찾기. 즐겨찾기 하시면 알람 가는 거 확인하실 수 있어요. 추천 한 번씩 부탁드려요. Thank you.
경계하도록.
적을 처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전장의 지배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게임 그냥 이긴 것 같은데? 우리 팀 잘해서. 나,
실수하지 마라.
오늘 PC방에서 다리우스 하시는 여성분 봤는데. 그래서 보니까 좀 잘하시더라고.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명령 내가 내린.
여자가 다리우스 하는 건 처음 봤어요. 진지하게.
전장의 화신.
그냥 재미로 몇 번 할 수도 있는데, 그분 다리우스 계속 하시더라고요.
더블 킬.
후퇴란 없다.
전설의 출현.
응? 아, 저는 얼굴 잘 안 봐서. 얼굴 잘 못 봤어요.
길을 내라.
전설의 출현.
잘하던데? 게임 결과는 몰라요.
중요한 게 어딨네?
다리우스 하는 거 좀 봤는데 잘하시더라고요. 근데 또 답답하긴 했어.
답답해요. 조금 답답한 게 뭐였냐면 꼭 한 대를 내가 먼저 맞고 나서야 Q스킬을 써요.
처치했습니다.
Q스킬 견제를 안 해요. 그리고 상대방이 도망갈 때 E 스킬을 써야 되는데 상대방이 들어올 때 E 스킬을 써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답답했어요. 그냥 궁을 잘 써요.
내 목표는 명확하지.
여성분이 그 정도면 잘한 거지. 티어도 한 실버 브론즈 되시는 것 같더만. 이 새끼 막 다치려고 개새끼 이거. 내 거야 이 개같냐나.
비겁한 자의 환영은 없다.
처형되었습니다.
헤카림 이제 던지네. 아니 군대 얘기를 해. 아 군대가 뭐 대수라고. 아 나 군대 존나 군대 부심 부리는 새끼들이 제일 싫어 진짜. 아니 씨발 다 가는 거를 왜 갔다 왔다고 지랄이야. 조용히 계세요 좀. 아 진짜 다 가잖아. 미국처럼 삼전용사처럼 미국처럼 그냥 자원해가지고 입대하는 거 아니면은 대한민국은 군대 갔다 온 거 대수로 부심 부리면 안 돼요.
명령은 내가
다 가는 걸.
학살 중입니다.
시청자분들이 군대 이야기하면은 끝도 없어져. 계속 자기는 뭐 군대 다녔던 동안 뭐 했다 뭐 했다 이러면 끝도 없어.
후퇴란 없다.
방송에 어긋난 대화를 하니까. 원래 강퇴해야 맞는 건데 저는 강퇴를 잘 안 해요. 그러니까 좀 하지 말라고. 내 방 시청자분들은 착해서 말씀 잘 들으실 거예요. 그렇죠?
대적할 수 없는
저는 나이 관련된 질문 안 받아요. 시청자분들이 저한테 도발한다고 해서 내가 미필이던 군필이던 말 안 해. 나이 관련된 질문하면 원래 강퇴예요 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안 받아요. 그냥 니 새끼들이 그냥 툭 까놓고 말해서 미필이던 군필이던 간에 다녀왔던 간에 그냥 군대로 부심 부리는 새끼들이면 개 좆찐따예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존나 처맞고 다니는 새끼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웬만하면 눈치 있어서 군대 얘기도 잘 안 해. 가끔씩 친구들 만날 때 친구들 만나가지고 친구들 다 제대해가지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탑을 파괴했습니다.
가끔씩 술자리에서 그냥 말하는 거지. 어디 가서 아니 씨발 막 후임이 개 병신 같아가지고 선임한테 존나 처맞았다 막 이런 개소리나 존나 하고 하지마.
제압되었습니다.
쪽팔린 거예요.
아, 나 보면 이해를 안 가요. 이해가 안 돼. 다 딸피야, 왜? 다 잡겠는데?
학살 중입니다.
아, 못 잡겠다. 까비. 탄미. 아, 근데 진짜 멘탈 되게 좋다. 설에는 안 쓰네. 30대 10인데.
전설의
<laughs> 말하자마자 섰어. 수고하셨습니다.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 부탁드려요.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승급전이에요, 승급전. 1승 0패. 지금 1승 해가지고 1승 0패. <laughs> 딜량이 알리스타랑 비슷한데? 딜을 안 했으니까.